강릉 경포호에 염주말이란 녹조류가 번식해 미관을 해치고 있습니다.
수온이 내려가도 사라지지 않고 계속 확산될 경우 강릉시가 제거 작업에 나설 계획입니다. 배연환 기자입니다.
녹조류가 경포호수 일부를 완전히 뒤덮어버렸습니다. 최근 빠르게 번지면서 경포호수의 투명한 물빛이 사라졌습니다. 경포호수에 상당한 양의 부유물질이 생기면서 피서철 관광지 미관을 해치고 있습니다.
안 좋지. 그러면 물 맑은 보다는 안 좋지. 아무래도 끼가 있으면은. 아는 사람들은 별거 아니라 생각하는데 물이 많으면은 이게 없어지고 하니까 괜찮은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은 끼가 있으면 안 좋다 하지. 아무래도.
강릉시가 수거해 확인한 결과 녹조류인 염주말로 독성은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학계 자문 결과 경포호의 고수온 현상이 지속되면서 염주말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추정되고 비가 내리고 수온이 낮아지면 자연 소멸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수온이 떨어진 뒤에도 염주말이 사라지지 않으면 인력과 장비를 투입해 제거할 계획입니다.
기온이 하강하거나 수온이 떨어지면 자연 소멸할 것으로 이제 판단은 되는데, 만약에 그래도 지속적으로 번식을 한다라면 저희 시에서는 강제적으로 제거할 방침도 마련 중에 있습니다.
강릉시는 북상 중인 태풍의 영향으로 폭염이 주춤해지고 경포호 수온도 낮아지면 예전 모습을 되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